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좋으신 하나님, 인생길을 완주하는 것은 중요한 일이지만 우리 성도들에겐 믿음의 경주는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음을 알았습니다. 믿음의 경주를 잘하기 위해서는 무겁고 얽매이게 하는 죄를 벗어버리라 말씀하셨사오니 죄에 대해 방심하지 않게 하옵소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나름대로 성장과 열매를 경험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인정과 박수를 받을 때도 있지만 끝까지 겸손하게 잘 달려가서 주님께 칭찬받고 면류관 받게 하옵소서. 죄에 얽매여 경주에서 중도 탈락한 선수와 같이 열매 없는 실패한 인생 되지 않게 하옵소서. 말씀에 입각하여 지도하는 목회자의 가르침에 아멘으로 순종하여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힘입어 사명을 잘 감당하여 주님의 축복이 임하는 개인과 교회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믿음의 경주 가운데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올 때도 믿음으로 인내하며 소망을 이루게 하옵소서. 성도의 믿음의 끝은 영광스러운 승리임을 믿고 현재의 핍박과 고통을 인내로 이겨내어 믿음이 증명되고 완성되는 그날이 오게 하옵소서. 믿음의 완주를 다하고 하나님 나라에 입성하여 영광스러운 승리의 면류관 받게 하옵소서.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말씀하셨사오니 믿음의 경주를 잘 달려간 본이 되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우리도 잘 달려가게 하옵소서. 우리를 천국 백성 삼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의 고통을 참으시고 거역한 죄를 참으신 인내의 주님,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며 믿음의 완주를 잘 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